안녕하세요, 요요크래프트의 유원준입니다. 오늘은 two-hand 세팅을 할 거예요. 어, two-hand 세팅은 사람마다 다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. 일단 오늘은 제 세팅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요요를 풀고요. 요요를 풀고 어, 세팅 순서는 어, 세척, lube oil, 줄, 줄 길이 조정하는 거 순으로 할게요. 일단 스페이서를 베어링을 다 빼주고요. 그리고 이 지포라이터 오일에 이 세척통에다가 베어링을 넣어줘요. 일단 지포라이터는 이미 들어가 있어서 일단 빼두고, 그래서 흔들어 줄게요. 일단 흔들어주고 베어링이 세척이 됐을 거예요. 핀셋으로 제거해주고, 그 다음에 이 휴지로 휴지를 조금 찢어서 휴지를 좀 찢어서 이 세척통에 남은 지포라이터 오일을 묻혀요. 묻히고 이 스페이서를 세, 닦아줄 거예요. 이 오일이 남아 있어서 깨끗하게 닦아줘야 돼요. 이렇게 한 번, 두 번, 하나, 둘, 하나, 둘, 위아래로 닦아주는 게 좋아요. 깨끗하게. 그리고 이 바디에도 조금 묻어 있어요. 처음 살 때 기본 오일이 있어서 닦아줘야 돼요. 일단 스페이서는 다시 요요에, 요요에 다시 넣어주고요. 네, 지금부터 오일을 어, 베어링에 넣어줄 건데요. 일단 오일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요요팩토, 저는 요요팩토리 오일을 쓰는데, 일단 이건 롱 슬립 오일, 그리고 이거는 퍼포먼스 오일. 일단 롱 슬립 오일은 슬립이 되게 길고 loop은 살짝 안 되는 편이고, 퍼포먼스 오일은 loop은 잘 되는데 슬립이 살짝 약한 느낌이에요. 근데 저는 아직까지 요걸 쓰고 있습니다. 쓰, 이걸로 쓸게요.
저 베어링을 핀셋에 넣어주고 베어링에 lube oil을 넣어줄게요. 힘을 살짝 주고 이 lube oil 끝쪽에 기포가 생겨요. 이 기포가 없을 때 삼 점, 아니, 사, 사분의 삼 방울 또 하고 돌려줘요. 그래서 요요를 잠글게요. 투핸드 요요는 너무 세게 잠그면 안 돼요. 이게 잠그다가 깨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그래서 살짝 이렇게 하고 이렇게, 네, 이렇게 됐고, 다음에는 줄을 세팅해 볼게요. 일단 줄을 잘라줄 건데요. 이 팔 길이에 맞춰서 잘라줄게요. 이 여기서 이 센티미터 더 하면 완벽해요. 이렇게 해서 이 칼로 멀티툴로 해서 쭉 자르고, 남은 건 뭐 친구 주거나 버리고요. 이것도 같이 길이를 맞춰줘야 되는데 한 삼, 사 센티미터 정도 하고 이렇게 돌려주세요. 끝에를. 끝에를 돌려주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. 이 고리 묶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두 줄을 겹쳐주시고 손가락 한 바퀴 하고 이 X자 모양이 나오면 X자 모양 안에 원 안에 이 줄을 넣어주시고 당겨주시면 줄이 묶여요. 다 하고 일단 줄을 눌려줄게요. 줄을 일단 손가락에 걸고 이렇게 요요 실을 풀어서 이 세 손가락에 넣어야 돼요. 세 손가락 이렇게 하고 너무 꽉 당기지 말고 살짝 한 육십 퍼센트의 힘? 네, 육십, 할머니의 백 퍼센트. 그럼 저희에겐 육십 퍼센트겠죠? 서, 너무 세게 말고 스무스하게. 네, 너무 꽉 당기면 탄성이 없어서 요요의 루브의 쫀득한 감을 느낄 수 없어요. 루브를 할 때. 요요에 걸고 여기서 비틀어서 원상복귀를 하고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세팅, two hand에 한번 도전할 때 세팅 해보셔서 어, 최고의 two hand가 돼보아요. 와, 안녕. <laughs>